네, 수학 이 기말 대비 스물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상 이백이십오 미터의 높이에서 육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수직으로 쏘아 올렸을 때 속도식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면 속도식이 육십 마이너스 십 티였으니까 t가 육 초였었을 때 최고 높이에 도달했겠죠. 그러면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전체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최고 높이인 값을 구하려면요. 얘를 적분을 해가지고 속도식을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오 티의 제곱 더하기 육십 티. 그런데 얘는 이백이십오 미터에서 움직였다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높이가 아니라 그냥 움직인 거리만 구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백이십오라는 초기 위치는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이 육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십육 더하기 삼백육십이 되니까 마이너스 백팔십 더하기 삼백육십으로 t가 육이었을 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백팔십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이백이십오 미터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간 높이, 거리가 백팔십인 거고요. 내려올 때는 이만큼 내려왔을 거야. 여기가 지금 이백이십오 미터 위에서 던진 거고 이백이십오까지 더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얘가 움직인 전체 거리가 될 테니까. 즉 백팔십인 것은 두 번이 있어야 되고 거기다 이백이십오를 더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의 정답 오백팔십오 미터만큼 움직였겠죠. 자, 지금 요거 생각할 때 내가 어떤 높이 위에서 올라가서 이렇게 던졌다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백팔십 최고 높이까지 올라간 게 백팔십만큼 움직였고요. 다시 내려올 때 백팔십에 이백이십오였나? 그만큼은 한 번 더 더해 주어야 떨어져서 지면에 오는 거니까 요런 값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 한번 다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